현재 공팔 시 공육 분 전동초등학교 급식을 소개하러 갑니다. 전교생이 오십사 명인 학교예요. 그런 조그만한 학교에서는 어떤 급식을 먹고 어떻게 급식을 조리하고 그런 과정들을 보여드릴 예정입니다. 가보겠습니다. 급식실로 가보겠습니다.
어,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네. 그럼 제가 오늘 밥하고 크림 숙주무침 배식하고. 네.
저는 뭘 배식하면 좋을까요? 제가 많이 많이씩 주겠습니다.
예?
<laughs> 많이 많이 안 돼요.
안 돼요.
<laughs>
개수가 다 정해져 있어요.
어, 접어져 있어서 접어져 있는 거 하나씩만 주셔야 되고, 특히 저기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안 받아요. 그런 학생들이 있어요.
어? 네.
한번 먹어봐 권유를 해야지.
<laughs> 한 개만?
어, 한 개만.
한 개만?
어.
아.
네, 왜냐하면 이거를 또 억지로 준다고 또 문제가 될 수 있어서 그냥 권유를 하시, 하셔도 어, 엄청 맛있다고.
맞아요.
오늘 엄청 맛있어. 이거 먹어봐. 선생님이 이거 널. 그러면 저희가 오십오 분 아홉 시쯤에 배식차가 오면 검수하고 이제 일 또 시작하거든요.
네. 알겠습니다.
네.
무 일 킬로그램.
왔어요, 선생님?
깻잎, 그래요. 보심농협. 국내산이고요.
그럼 이건 아까 검수하신 거를 다 여기 입력을 하시는 거예요?
맞아요. 네, 검수하고 아까 거기 패드에 검수한 게 일로 넘어오거든요. 아. 이게 발급 번호가 있어요. 여기 발급 번호 공오공구 일일이칠 공일팔.
조리를 시작하셨는데 얼른 가서 어떻게 조리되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지 하나 없이 깔끔한 주방입니다. 이건 뭘 만드는 거예요?
이거 오늘 저거 가스.
달걀 알러지가 있는 학생이 따로 있어서 이 학생 건 따로 만든단 말씀이에요.
네. 네네, 그렇죠.
와.
다 그래요. 알러지 있는 애들은 알러지 애들이 많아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얘는 이제 계란이 안 들어간 마요네즈.
아. 음.
요리할 때마다 하나하나 따로따로 검식을 하긴 하는데, 일단 그 나이스상에 검식 올릴 때는 염도 측정하게 돼요, 국물.
네. 네. 아, 국물 염도가 몇 도인지요?
네네네. 네, 근데 원래 이제 기본 영 점 육에 맞추는데
네.
네.
김칫국 같은 경우는 찌개 종류는 조금 영 점 칠 정도 나오거든요.
찌개 이런 거는
음.
지금 해봤더니
영 점 칠이 나오네요.
네, 영 점 칠.
네네네.
오늘 이게 김치찌개다 보니까 영 점 칠 나오거든요.
음. 음.
아, 나.
맞아요.
오.
양념 있는 데가 어른.
이 양념 있는 데가 어른이요?
네, 어른들.
어른, 고학년, 예, 유치원.
여기 유치원?
<laughs> 유치원. 네.
잘 먹겠습니다.
네, 맛있게 드세요. 네.
오늘 급식 한번 소개해 주세요.
네, 오늘은 귀리밥, 그다음에 돈육 김치찌개, 그다음에 광어가스에, 네, 그리고 어, 크래미 숙주무침, 그다음에 오늘은 김치국이기 때문에 깻잎 양념찜 되겠습니다.
광어까스. 음, 잘 먹겠습니다.
네, 맛있게 드세요.
또 소스를 다 만드시더라고요, 직접.
맞아요. 네네.
와, 타르타르 소스.
네, 저희 수제 다 수제로 하고, 네, 안
오늘의 메인 메뉴 광어가스를 먹어볼게요.
소스 맛있죠?
음, 광어가 살아 움직여요. <laughs> 소스가 하나도 안 느끼하고요.
그쵸?
엄청 맛있어요.
네.
소개도 보여줘, 소개.
너무 맛있어요. 매일매일 이 오전이 좀 전쟁터 같을 것 같아요.
네.
아까 요리하시는 거 보니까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빠르게 움직이시더라고요.
네. 맞아요. 두, 두 분이 하다 보니까
음. 네. 이번엔 숙주 게살 무침.
조금 심심한 맛이 있어요? 아니면 괜찮아요, 많이?
음, 싱싱한, 심심한 맛이 하나도 없고, 저는 이, 이렇게 말해도 되나? 이게 더 입맛에 맞는 것 같은데요? <laughs> 깻잎은 저학년들하고 고학년들하고 어른용이 따로 나오는 거죠?
맞아요. 네네네.
이거는 어른용 깻잎입니다. 일하실 때 또 보람을 느끼시는 순간들이 있나요?
그러니까 애들이 잘 먹는 거, 선생님들이 계속 맛있다고 하시는 거, 그리고 다들 이제 만족조사를 했을 때 거기에 써지는 글이 있잖아요.
네.
거기에 이십, 이십 년 만에 최고의 피릭이다. <laughs>
음. 음, 아이들이 오는 건가 본데요?
이십 분 됐나 보다.
음.
그쵸?
배식을 해드려야 되는데?
네.
갈까요? 맛있게 먹어요. 깻잎 진짜 맛있어요. 깻잎 맛있게 먹어요. 깻잎 좋아해? 좀 넣어줄까? 어?
저희 반 아이가 선생님 잘생겼대요.
알아주셔서 고맙네요. 깻잎 진짜 맛있어. 맛있게 먹어요. 체험 삶의 현장!
여기는 이제 지키시는
Let's go!
궁금했나 봐요.
그렇죠. 오. 자, 그러면
조리사, 조리 실무사 선생님들 얼마나 힘든지 지금 느끼고 있어요. 살려, 살려주세요.
아주 잘하고 있어요.
이게 쉬운 게, 쉬운 일이 아니에요. 쉬운 일이.
지금 설거지한 지 한 사십 분쯤 됐는데 심경을 말씀해 주세요.
사십 분밖에 안 지났어요? 한 세 시간 한 것 같은데? 쉴 틈이 없어, 쉴 틈이.
어.
아우, 진짜 오늘 정말 뼈저리게 느꼈습니다. 아, 이거 너무 힘드시구나 정말. 아,
그나마 우리 선생님이 일당백 하시는, 하셔요.
영양사 선생님이 아, 영, 아유,
음.
이렇게 잠깐이지만 체험을 통해서 우리가 얼마나 힘든 일을 하고 있다는 거를 조금이라도 몸소 느끼시잖아요. 그래 너무 다행인 게 그 교육청에서도 이런 거를 좀 알아주십사.
그게 큰 거지.
저는 음, 우리가 이제 저희끼리 하는 얘기가 피와 땀을 짜내서 급식이 나간다. 특히 여름에는 너무나 힘들거든요. 겨울에는 어,
너무 더울 것 같아요.
여름에 한번 해봐.
어,
아, <laughs>
<laughs> 이제 나이가 먹어서도 어디 가서 이제 이렇게 일을 할 수 있다는 거 첫째.
어,
이게 왜 출근할 수 있다는 거 그거 있잖아요. 그리고 다른 것도 아니고 내가 맛있는 음식을 해서
음,
음.
애들한테 먹, 먹이잖아요. 맛있게 애들이. 근데 그걸 또 먹는 걸 보고 인사하고 가면은 어? 이게 힘든 노동이지만 이 보람이 이런 게 좀 다르다는 느껴요.
음,
이게 유치원 애들은 막 이래 이래 그러면 아, 예.
아, 힘이 나고.
얼마 전에 그 학생이 하는 얘기가 엄마한테는 미안하지만 급식이 맛있어요.
아,
<laughs>
그 편지 전동초등학교 학생들 조리사님이야. 어, 급식 맛있게 먹어줘서 너무 고맙고 항상 인사하고 가고 그렇게 해줘서 반갑게, 그리고 급식 올 때 반갑게 인사해줘서 고마워. 앞으로도 급식 맛있게 먹어줘.
와,
<laughs>
예, 우리 학생들 맨날 이렇게 따뜻하게 인사해주고 갈 때도 맛있게 잘 먹었다고 인사해주고 어 그게 음, 조리실에서는 항상 큰 기쁨이고 그 다음에 이제 일을 할 수 있는 원동력이 되기도 해. 그러니까 어, 우리 학생들 앞으로도 건강하게 급식 맛있게 먹고 어, 공부 열심히 하길 바래. <laughs>
와. 마지막에 공부 열심히 하길 바래. 공부 열심히 하길 바래.
아무튼 전동초 학생들 어, 항상 급식 맛있게 먹어주고 오면 인사도 예쁘게 잘해주고 갈 때도 그렇고 항상 어, 감사한 마음이 있고 어, 우리 학생들 건강하고 바르게 잘 클 수 있도록 선생님이 골고루 식재료 잘 사용해가지고 맛있는 급식 하도록 할게요. 앞으로도 급식 많이 사랑해줘요. 감사합니다.
우리 학교 급식 자랑.
급식은 자랑할 게 너무 많은데요. 짧게 얘기하면요. 저희는 일단 맛있고요.
맛있죠.
어디서도 볼 수 없게 굉장히 정성을 들이시고요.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 이, 이 지금 환경을 봐도요. 모든 계기 교육이나 또는 선생님들이 애들한테 그 삼월 매달, 매달 선생님들이 아이들한테 축하해주고 싶은 말, 응원해주고 싶은 말 이런 문구들이 급식실에 오면 항상 있거든요. 그래서 급식실이 굉장히 따뜻한 곳이고요.
어.
수고하셨어요. 애쓰셨어요. 다음에는 한다고 하지 마요. 우리 선생님들 너무 힘들게 하는 거 아닌가 싶어. 감사합니다.